리오레이 한번 잡아볼까? 네, 오히려 이런데 좀 해답이 있을 수도 있겠죠? 좋아, 좋아.
の加護があり ます。
간만에 좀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쉬운 퀘스트 가도록 할게요. 좋아, 좋아. 여왕에게 매료되어. 좋아, 좋아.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좋아, 좋아. 이제까지 하던 애들보다 확실히 조금 난이도가 떨어지겠죠, 얘는? 네. 네, 누가 봐도 강화된 고룡처럼 보이는, 네, 오나즈치 퀘스트. 네. 이런 거 하다가, 네, 좋아, 좋아. 가자. 좋아, 좋아. 먹어주고. 가자, 가자. 핫! 좋아요, 좋아. 생선 안 먹어도 되겠죠? 네. 레이아 상대로는. 좋아, 좋아. 그렇게 쉽게 죽진 않을 거라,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좋아요, 좋아. 일단 응급약 쓰자. 네, 좋아, 좋아. 물약도 없는데, 가뜩이나. 좋아, 좋아. 때려주고. 슬라이드 비트. 핫, 핫, 핫. 네, 좋아서 이 친구마저 저를, 네, 모질게 대하진 않겠죠? <laughs> 내려올 거예요. 하나, 둘, 진타. <laughs> 어라샤! <laughs> 좋아, 좋아. 딱 피해지죠? <laughs> 자, 자, 한 걸음 뒤로 물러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laughs> 자, 좋아. 예. 저 바로 들이받기 저거 빼고는 다 안 맞아요. <laughs> 좋아, 좋아. 나름 확정 패턴이죠? 좋아, 좋아. 예, 물론 저걸 쓰면 어쩔 수 없습니다만. 예. 때려주고. 분노한 거 같죠? 칼 안 갈았다. 예, 이거 빨리 연마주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실수했을 때 대책이 없죠, 지금 사실. 예, 너무 대책이 없어, 지금. 긁어주고. 좋아, 좋아. 슬라이드 비트. 한 번 더 하겠죠? 자, 두 번째 거 피한 다음에 진타, 이번에. <laughs> 좋아요, 좋아. 아라샤, 좋아요. 네, 좋아, 좋아. 바로 돌진만 아니면 괜찮죠? <laughs> 좋아, 좋아. 돌진 빼고 다 괜찮은 패턴. 좋아, 좋아. 좋아, 공격력 up부터 하자. <laughs> 좋아, 좋아. 네, 좋아, 좋아. 이 친구는 그래도 저를 모질게 대하진 않고 있어요, 아직까진. <laughs> 좋아, 좋아. 피해주고. 자, 피해주고. 가출벌레 먹어주고. 진타. 들이받기 하지 말아줘. <laughs> 아라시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용조정 상태 들어왔죠? 그래서 빨리 갈아주자. <laughs> 좋아, 좋아. 진타 많이 넣은 거 이것 때문에 그래요. 네, 칼 갈아야 돼서. 네, 칼 가는 거 깜빡했죠? <laughs> 자, 좋아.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뭐야? 뭐 왔네요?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좋았어, 좋았어. 비슈탱고 가자.
いざ合流。
네. 던지고, 위에서 찍어버리고. <laughs> 좋았어. 던지고, 위에서, 아, <laughs> 뭔가 멋있죠, 이거? 네, 비슈탱고와 용조종이 되게 멋있어요. <laughs> 네, 좀 느리긴 한데 뭔가 <laughs> 굉장히 멋있죠? <laughs> 좋았어. 핫, 핫, 깨주고, 핫, 용조종 비기. 좋아요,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방음면주. 좋았어. 이거 망했는데? 어떡하지? <laughs> 좋아, 좋아. 한 대 더 때리고 진타 하자, 그냥. <laughs> 뭐, 기염의 선율은 언젠간 할 수 있겠죠? <laughs> 좋아, 좋아. 언젠간 할 수 있을 것이야. <laughs> 좋아, 좋아. 깨주고. 아버지. 좋아, 좋아. 싸다고. 흐르죠. 피해주고. 두 번 하니? <laughs> 좋아, 좋아. 지금 약간 놓쳤죠, 제가? 네, 좋아, 좋아. 기다렸다, 진타. 스베테오 부스케르. 어라샤. <laughs> 좋아요, 좋아. 바로 들이받기만 안 나오면 괜찮아요, 이거. <laughs> 좋아, 좋아. 네, 좋아, 좋아. 반대로 들이받기가 나오면 망해. <laughs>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분노 풀렸고. 그럼 또리를 넣어봅시다. 안 되네요. 오, 좋아, 좋아. 가루크가 막아줬어요. 그래서 thank you, thank you. 이런 건 운이죠, 사실. <laughs> 좋아, 좋아. 오케이, 때려주고, 굴려주고, 피해주고. 진타 준비. 박아버려. 오라샤, 격추? 오케이, 격추 성공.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때려주고, 때려주고. 네, 좋아, 좋아. 돌려, 돌려, 돌려. <laughs> 좋아, 좋아. 오케이, 포획 찬스죠? <laughs> 좋았어, 좋았어. 마비덧, 포획력 마치요. 좋아, 좋아. 스무스해요.
終わりだ。
헐, 좋아. 역시 리오레이아는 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죠? <laughs> 좋아.
依頼一つ完了だ。
네, 저한테 모질게 대하지 않는 유일한 친구예요. <laughs> 아, 좋아, 좋아. 다른 몬스터들도 다 이렇게 잡을 수 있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약간 제가. 네. 뭐 다음에 뭐 나올지 이제 대충 예측 다 되고.
예. 막 이러고 진타 이런 거. 예. 완전 확정은 아니지만서도, 예, 확정인 확률이 높은 타이밍에 다 넣고, 약간 이런 거죠. 예, 확정일 확률이 높은 타이밍에 넣고. <laughs> 좋아, 좋아. 한 1초 후만 생각하는 거죠, 사실. 예, 1초 후에 뭐가 일어날지 정도. <laughs> 좋아, 좋아. 이런 거 하고 싶은 건데, 예, 좀 뜻대로 될지 잘 안 되죠? 예, 뜻대로 잘 안 돼. 예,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임. <laughs> 진짜. 하면 할수록 어려워. <laughs> 어떻게 된 게. 맞아. 굉장히 당황스러운 게임이죠. 예, 보통 이제 하면 할수록 쉬워져야 되는데, <laughs> 이 게임은 하면 할수록 어려워져요. 굉장한 게임이야. 예. 예, 욕심 그득한 플레이가 나오기 시작하죠. <laughs> 자, 좋아. 이 어둠의 터널을 지나가야, 예, 이제 저도 강자가 될 수 있겠죠? 예. 야, 씨, 이 친구 수렵피리 좀 치는걸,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자, 좋아. 일단은, 네, 그 정도 수준까지 가는 게 목표예요.